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필룩스라는 기업에 대해서 어, 질문이 들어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원래 감성 조명, 어, 조명 쪽으로는 뼈대가 깊은 업체죠. 네, 그런데 저희 이제 뭐 바이오 쪽으로 진출을 해서 뭐, 뭐 엠앤에이를 통해서 바이오에 진출을 했죠. 그래서 뭐 CAR-T 쪽으로 이제 대장주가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래서 뭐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작년에 특히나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필룩스가. 그래서 바이오 전환이 신의 한 수가 될 것이냐, 아니면은 돈 낭비가 될 것이냐, 뭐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어, 이 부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 올리실 때, 어, 제 홈, 그 채널 오셔가지고 홈, 영상, 재생목, 커뮤니티, 요 커뮤니티에다가 남겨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제 뭐 재생 목록에 보면은 여기 관심 종목 무료로 보는 거, 그리고 이제 주식 강의, 그리고 시황, 어, 이슈랑 큐 앤 에이 이렇게 있으니까 다 이제 시간 날 때마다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커뮤니티 가면은 여기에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첫 번째 게시물 있죠? 여기 주식 관련 질문은 종목 진단은 댓글로 양식에 맞게 요청하세요. 어, 주말 전에 거의 다 해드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또 좀 늘어난 것 같아요. 보시면 거의 다 뭐 해결해 드렸었죠. 어, 답변을 드렸었는데 좀 또, 또 늘어난 것 같습니다. 어, <laughs> 늘어난 것 같아요. 어. 자, 보면은 여기, 어, 밑에서부터 보면 되는구나. 원선기님께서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자, 많은 영상 보고 있는데, 어, 로로쌤 티비로 정리가 되고 있다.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 영상을 좋게 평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필, 필룩스. <laughs> 필룩스 매수평단 만 육백, 좀 높은 것 같은데, 어, 만 육백육십 원 비중 이십 퍼센트 분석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 가지를 보더라, 뭐, 여러 가지 뭘 보고 들어가신 거예요? <laughs> 어떠, 어떠한, 어떠한 여러 가지. 네, 그냥 적어주세요. 뭘 보고 들어간지 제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손절을 못하고 계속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요거 하나는 알려드릴게요. 손절을 못하고 계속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건 그냥 핑계예요. 핑계. 어, 핑계고요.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손절을 해야 되는데 뭐 손절을 못했다? 아니에요. 손절 그냥 이건 안 한 거예요. 못한 게 아니에요. 용어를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손절을 못했다라고 하면은 인정을 안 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손, 내가 아까워서 손절을 안 했다라고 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
뭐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사람이 손실을 봤는데 누가 기분 좋게 손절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어, 못했다라고 표현하지 말고 정확하게 내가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아까워서 손절 안 하고 버텼더니 어, 이렇게 됐다라고 정확하게 이제 현, 현실을 직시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엔 똑같은 실수를 안 해요. 아시겠죠? 네. 지금 잘못했다라고 제가 질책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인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교육 영상에도 있죠. 인정해야 된다라고. 그러니까 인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손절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예요. 어, 이걸 아는 이유는 제가 그랬었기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손절 안 해요. 올라올 것 같거든요. 여긴 아깝거든요. 손실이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를 봐드릴게요. 만 육백육십 원. 음, 그러면은 보면은 지금 육천팔백 원, 육천팔백삼십 원이니까 만 육백육십 원이면 이 구간이겠네요. 음, 어떤 관점에서 들어가셨는지 모르겠어요. 만 육백육십 원에는. 이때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잖아요. 보시면은 양봉이 별로 없어요. 이때 이후로는 이때를 마지막으로 여기 일월 팔일 이때 마지막으로 여기 뭐 이거 옛날에 그어놓은 건데도 <laughs> 여전히 잘 맞죠. 만 사천오백 원 걸리고 만 삼천오백 원 뭐 여기 안착 못하면 이거는 쭉 밀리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만 천 원 중반에서 계속 횡보하는데 파란색이 더 많죠. 빨간색이 별로 없죠. 파란색이 더 많죠. 빨간색이 별로 없죠. 파란색이 많죠. 빨간색 없죠. 그죠? 전체적으로 파란색이 더 많아요. 그러면은 파란색이 많다는 거는 매도 심리가 우위라는 거예요. 매도 심리가 우위다. 수급이 들어올 때까지는 이 종목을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수급이 들어올 때까지. 파란색이 너무 많아요. 이건. 종목에 좋고 나쁘고가 아니에요. 근데 심지어 매수하신 구간은 파란색에 뭐 장대 음봉에 막 이런 게 다 나온 구간이잖아요. 여기니까. 이때, 이때 매수하셨겠죠. 요거 삼 일 중 하나 매수하셨겠죠. 작년에 매수하신 게 아닌 이상. 그쵸? 그러면 삼월 어, 중, 하순 정도? 요 삼 일 중에 한 하루 매수하신 것 같은데 미끄러지죠. 왜냐면은 연일 음봉으로 떨어지는 종목인데 떨어지는 칼라를 잡으신 거예요. 이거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떨어지는 칼라를 잡으신 거라고요. 뭐 그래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뭐 짧은 N자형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내려온 걸로 치면 되겠죠. 내려와서 L자형으로 가다가 시장이 안 좋으니까 한 번 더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N자형이 나왔네. 근데 상승할 때 제가 고점 한번 찍고 저항을 받은 다음에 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가는 게 상승 N자형이라고 말씀드렸죠. 요거보다 조금 더 강한 게 상승하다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게 좀 더 강한 거라고 했죠. 그러면은 반대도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 하락 N자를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 하락할 때 내려왔다가 반등이 한번 나오고, 반등이 나왔는데 결국은 저점을 깨고 내려오면 하락 N자형이 나오는 거죠. 이 종목은 하락이 나온 다음에 옆으로 누워있죠. 반등 없이, 반등도 못할 정도로 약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밀렸죠. 굉장히 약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반등 다음 반등이 안 나오죠. 이만큼 밀렸으면은 적어도 요 만원 돌파 시도는 한번 나와줬어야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구간에 만원 돌파 시도라도 나와줬어야 된다고. 힘이 없잖아요. 근데 구천 원 중반대도 못 넘어가고 아예 힘이 없어요, 이 종목은. 그래가지고 매수 타이밍이 아주 잘못됐다라는 거를 어, 매수하면 안 되는 타이밍에 매수를 하신 거예요. 떨어지는 칼라를 미리 잡으신 거예요. 적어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방경직이라고 나왔으면 조금이라도 이해를 하겠는데 이런 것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잘못 매수하신 거예요. 어, 아시겠죠? 일단은 매수를 잘못하셔서 힘든 거예요. 매수를 이 구간에서만 했어도 덜 힘들 거 아니에요. 팔천팔백 원 뭐 이런 구간에서 했어도 물론 한 번 더 밀리긴 했지만 덜 힘들 거 아니에요. 근데 만 육백 원이면 저거 언제 갈 거예요? <laughs> 만 육백 원대를. 그쵸? 그러니까, 어, 이 부분에서는 좀 뭐 좀 크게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뭐 다음에 또 복구를 하면 되니까. 어, 이 그 종목이 음, 그 자회사도 아니고 손자회사로 갖고 있죠. 이제 바이럴진을 뭐 인수하면서 쪽 뭐 지씨씨, 어, 지씨씨 면역유산균, 이것도 뭐 약간 면역항암제 형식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삼 점 오 세대냐 뭐 삼 세대냐 뭐 말이 많은데 어쨌든 지씨씨 면역항암제랑 이거랑 이제 CAR-T, 이게 중요한 거죠. 어, CAR-T 이게 중요하다. 음. 지씨씨도 좋은데 CAR-T가 중요하다. 이게 어, 전 세계 학회에서 이게 왜 주목을 받고 있냐면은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음, CAR-T 같은 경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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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면역세포 있죠. 어, 면역세포에서 이제 그 면역세포에서 T세포를 추출하는 거예요. 어, T세포. 음, 면역세포 안에 있는 T세포를 추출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음, 바이러스나 뭐 바이러스 등 이런 벡터를 이용해서 암 있잖아요. 특정 암 항원을, 암을 인식하는 거예요. 암을. 암 항원을 인식하는 이런 수용체. 어, 이거를 어, 암 항원을 인식하는 수용체를 T세포랑 결합을 해요. 그래서 이 수, 암 항원을 인식하는 수용체를 카라고 하고요. 어, 이거랑 결합, T세포를 결합했다 해서 CAR-T가 나오는 겁니다. 음.
요렇게 해서 탄생한 이 CAR-T가 앞으로 이제 뭐 차세대에 이제 항암제로서 이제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해서 뭐 잘만 되면은 뭐 대박이 나겠지만 아직은 뭐 이제 걸음마 단계예요. <laughs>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기대감은 있는데 걸음마 단계예요. 걸음마. 어, 걸음마 단계다. 그래서 요런 부분이 음, 아직까지는 좀 멀었다. <laughs> 어, 아직까지 좀 멀지 않았느냐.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한참 남았습니다. 한참. 작년에 요 바이럴진 인수하면서 엄청나게 갔죠. 이게 이 이천 원대에서 삼만 원을 갔잖아요. 제가 이거 한 이만 오천 원 이상 가면은 분할 매도 해야 된다고 더 이상 못 간다고 말씀드려서 이게 천 퍼센트 가면은 천 퍼센트를 가면은 그 위에서는 다 슈팅이에요. 천 퍼센트 자체도 슈팅이고요. 그 위에는 이제 분할로 이제, 이제 못 올라갈 때마다 정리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 이때 정리하시라고도 제가 작년에 말씀드렸었는데 이거 무슨 오만 원까지 갈 거라고 우기면서 들고 계시던 분들 다 작살났죠. 내려온 다음에도 정리하려 정리를 안 해요. 어, 고집이 많아. <laughs> 고집, 그분들 아직도 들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바닥에서 못 샀을 뿐이지 여기서 들고 있던 사람들은 천 퍼센트 수익이 난 거잖아요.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거잖아요. 열 배 이상 된 거예요. 그러면은 시장 참여자들은 이미 수익 볼 만큼 봤으니까 슈팅이 나왔으니까 아무리 그래도 바이럴진 그 손자회사 하나 인수했다고 천 퍼센트가 넘게 한 번에 가, 갑니까? 이게 임상 뭐 삼 상 진행 중이고 어 이게 뭐 진행이 뭐 잘 돼가지고 이제 마무리 직전이고 이제 상용화까지 뭐 앞뒀다 뭐 이러면 모르겠는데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이제 좋은 기술을 갖고 있는 건 인정 맞아요. 어, 좋은 기술을 갖고 있고 미래지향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건 맞고, 그러니까 투자를 잘한 거예요, 필룩스가. 그러니까 오르는 건 인정할 수 있는데 이렇게까지 오르는 건 슈팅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삼만 구백 원에서 지금 이렇게 육천 원대까지 밀려있다. 자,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이 어떻게 될 것이냐. 약간의 시간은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거래량이 늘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소화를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결전의 시간이 오겠죠. 한 번 더 밀리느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옆으로 가다가 한 번 더 밀리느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를 만드느냐. 아니면은 L자형으로 가다가 원래 반등이 나오고 싶었는데 시장 영향력 때문에 밀렸다면은 이게 횡보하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일단은 여기 구천 원대를 회복하는 게 먼저니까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죠. 다행인 거는 이런 것 같아요. 음, 뭐 일단 신라젠에서, 어, 신라젠에서 무용성 평가 앞두고 있죠. 그리고 요거보다 앞서서 에이치엘비, 어, 에이치엘비가 뭐 이번 달에서 다음 달이니까 한 달 보름 정도 남았죠. 에이치엘비 다음 달 정도 오, 유월에 나올 가능성 높다니까 유월까지라고 쳐도 한 달 반 남았으니까 에이치엘비 삼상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이거는 가능성이 좀 높다고 했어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삼상이랑 요거 있고 또 아스코 있죠. 어. 음. 어. 아스코 기대감도 있고, 아스코 그죠? 내일이 초록 발표일이죠. 어. 어. 제 기억에 맞으면 내일 십오일 내일이 초록 발표일이에요. 그래서 아스코도 있고 바이오 쪽에 이슈가 될 만한 것도 이제 슬금슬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면은 좀 기다려 보면은 이제 뭐 한 차례 두 차례 나와야 되니까 기간은 오래 걸리겠죠. 그럼 가능성이 좀 볼 수도 있겠죠. 여기서 좋은 소식이 들린다면 연속으로 아스코나 뭐 이런 데서 들린다면은 아스코는 정리를 해드려야 되나? 뭐 제넥신이라던가 에이비엘바이오라던가 뭐 오스코텍이라던가 유한양행의 한미약품 뭐 이런 종목들 뭐 등등등등 해서 뭐 나올 것 같은데, 예. 그러면은 한, 한 번 정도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그 아직은 초록이니까. 어. 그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이건 진짜 아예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요. 신라젠도 무용성 평가 정도는 괜찮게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은 요렇게 되면은 바이오 종목들이 뭐 요즘 진짜 많이 뭐 질문하시는 게 뭐 refixing 물어보시고 막 하는데, 어, refixing은 일시적인 거잖아요. 이게 단기간에 보시는 분들이 refixing을 걸, 걱정하시는 건데, 리, 그래요. 전환사채나 뭐 이런 가격 때문에 내려왔다고 칠게요. refixing이 뭐 팔십오 퍼센트던 어, 칠십 퍼센트건 내려왔다고 칠게요. 최저가까지 가기 위해서 내려왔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전환 가격을 낮추는 거죠. 전환 가격을 낮춘다는 거는, 음? 전환 가격을 낮춘다는 거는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최대한 많이 받아서 그 다음에 주가 상승 나오는 거를 이득을 챙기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결론은 뭐예요? 당장 낮아질지 안 낮아질지 refixing 때문에 나, 뭐 낮추는 경우가 많긴 해요. 그건 인정합니다. 그렇게 낮춰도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투자의 개념을 좀 길게 보면은 결론은 주가를 부양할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저, 전환을 하는 거잖아요. 주식으로 받겠다는 게. 주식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주식으로 전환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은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라는 거예요. 어, refixing 같은 경우도 보시면. 그런 걸 다 보면은 지금 바이오가 좀 안 좋은데 필룩스도 그 영향 받아갖고 역시 같이 안 좋았다가 반등이 나오면 같이 좀 나올 수는 있겠죠. 근데 이게 얼만큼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전, 저는 이 종목을 지금 요 구간에서 매매를 했다면은 어, 밝힐 수는 없습니다. <laughs> 어디서 매매를 할지는 밝힐 수 없고요. 음.
자, 이, 이런 구간에서 저는 정리를 할 것 같아요. 구천 원 초반 정도에서 한번 정리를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서도 막 이렇게 막 날아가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기대감을 가져보겠죠. 올라올 때 뭐 장대 양봉에 거래량 이만큼 붙여서 올라온다. 그러면 들고 가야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닌 이상 구천 원대 올라오면 저는 한번 정리를 할 것 같아요. 음. 이 종목이 지금 이십 퍼센트면은 추가 매수하기도 어렵네. 예. 추가 매수도 어려워요. 이 구간이 원래 요, 요 구간은 추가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칠천삼백 원 이하면은 가능하다고 보는데, 어, 음, 이십 퍼센트는 추가 매수도 어려워요. 추가 매수도 하시면 안 돼. 반등이 나올 때, 어, 일단 구천 원 전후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대응할 것 같아요. 저는 구천 원 전후 오면은, 어, 한 절반은 정리할 것 같아요. 절반은. 이 종목으로 들고 가고 싶어서 절반 정리하고 그 십 퍼센트는 십 퍼센트는 다른 종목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십 퍼센트로 올라오면은 수익을 보던지 본전에 정리하던지 하고, 어, 잘못 매매한 거잖아요. 지금 손절도 못할 정도로, 손절도 실패했을 정도로 내가 여기까지 버틸 수 있어 해서 내려간 게 아니잖아요. 손절을 못했다라고 하셨으니까, 손절 안 했으니까. 그러면 올라올 때 절반 절반 원래 이렇게 정리하는 게 제가 볼 땐 맞을 것 같아요. 내가 손절을 안 했다라는 걸 인정하신다면. 그게 아니면 뭐 그냥 들고 가셔야 되는데, 저는 원래 그냥 무작정 들고 가세요 이렇게 희망적인 얘기 안 하는 사람인 거 알고 계시죠? 어. 저는, 어, 여러분들한테 희망적인 메시지, 아, 조, 좋아요 이런 거 희망적인 메시지 드리는 것도 좋죠. 그것도 제가 해야 되는 일이기도 한데, 희망도 좋은데 저는, 음, 팩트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팩트를 인정하고, 인정하고 대응을 해야 다음번, 다음번 매매 때는 이렇게 실수를 안 할 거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한번 두 번 이렇게 내려온 거를 들고 갔다라는 거는 실수 있어, 실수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 이건 습관이 된단 말이에요. 습관이 되면 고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습관되기 전에 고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팩트는 지금 손절을 해야 되는데 못했으니까, 안 했으니까, 손이 안 나가서 안 한 거잖아요. 인정하시고 올라올 때 저라면 구천 원대에서 한 절반이라도, 절반이라도 정리를 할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이 종목을 한 십 퍼센트만 들고 계신다라고는 지금 한 오에서 십 퍼센트 들고 계시고, 어, 매수해가지고 구천 원대에서 그냥 정리하시라고 했을 수도 있어요. 일단 절반은 정리하고 추가 매수한 거는 여기서 정리하고 나머지만 들고 가던 거 여기서 그냥 다 정리해도 큰 손해 아니잖아요. 어, 비슷비슷하자 본전 부근 되잖아요. 그렇게 정리하고 그래도 다 전량 현금화한 다음에 다시 보는 거예요. 그래도 이 종목이 다른 종목들보다 더 빨리 갈 것 같다? 그럼 다시 매수하시면 돼요.
저는 보통 그렇게 매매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요거까지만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맹신하시면 안 돼요, 종목을. 아시겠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임상 일 상에서 빠그라지고 이 상에서 이거는 거의 뭐 지옥의 문 수준이에요. 이거는 돌파하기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임상 삼 상 정도 진출, 어, 이거 진행 중인 종목이다. 그럼 이런 거는 차라리 집중을 하세요. 차라리 이런 거에다가는 좀 더, 어, 자금을 좀 실을 수는 있겠지. 근데 일 상, 이 상 종목에다가는 그렇게 비중을 많이 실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일 상, 이 상에서 대부분, 대부분이라고 하는 게 맞죠. 대부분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상 통과한 것만 해도 굉장히 잘한 거란 말이에요. 삼 상을 진행 중이라는 것만 해도. 그러니까 이건 아직 멀었어요. 멀었어요. 그래서, 어, 삼 상까지는 멀었고 이, 일단 이 상이라도 뭐 가야지. 어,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절반, 그리고 여기, 어, 만 이천 원 부근 전후 이렇게 오면은 여기서 나머지를 정리하면 되겠죠. 그런 정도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요 구천 원 전후라면은 뭐 탄력만 잘 받으면은 얼마 안 가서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 만 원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얼마나 걸릴지. 만 원, 만 천 원대는. 어. 그래서 여기서 요 구간에서 매매, 매도하는 건 본전에서 매도하는 건 의미가 없고 적어도 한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 원 오백 원 사이, 어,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 사이 요 정도에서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까지는 한번 이만큼 올 때까지 기다릴 거면 조금만 더 기다리면 여기니까 이 구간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차, 이 차에서 절반씩 매도하시고, 만약에 이 종목 도저히 나는 오래 들고 가기 싫다, 꼴도 보기 싫다 하시면은 구천 원 위쪽 올라오면은 구천 원 위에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속상하시더라도 지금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다 밀려 있으니까 이것만 밀린 거 아니에요. 뭘 들고 있어도 손실 볼 가능성이 높은 시장이잖아요. 정말 극소수 종목 빼고는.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반등 시에 좀 정리하면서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다른 종목으로도 또 수익도 얼마든지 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필룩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은 좌측에 있는 좋아요 표시 눌러주시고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과 알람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은 어, 저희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